내란수괴에게 황제 재판? 국민은 분노한다. 내란수괴 윤석열은 파면됐지만 여전히 자유의 몸입니다. 그 이유? 바로 내란죄 재판을 맡은 판사 지귀연 때문입니다. 내란죄 재판 담당 지귀연 판사. 황제 특혜 비공개 재판, 법정 촬영 불허, 지하 출입 제공. 법은 구속기간은 날 단위로 계산하라 했습니다. 하지만 지귀연은 전례 없는 시간 단위 계산으로 윤석열을 탈옥시켰습니다. 구속기간, 시간 단위로 계산? 윤석열 석방. 공수처장 기소 시점은 정확했다. 그뿐 아닙니다. 국민이 지켜보는 재판을 비공개로 진행하며 방청도 취재도 막았습니다. 심지어 무직 윤석열을 전직 대통령이라 부르며 특급 예우까지? 밀실 재판 증거인멸, 증인 협박 가능성, 국민의 알 권리 침해. 그 결과 탄핵 촉구 서명은 일주일 만에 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국민이 외칩니다. 내란수괴 탈옥, 특혜 재판, 지귀연 판사 즉각 탄핵하라. 주권자는 국민입니다. 헌법을 어긴 법관 지켜볼 수 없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